우리 시청자분들께 실제적으로 어떻게 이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과연 이제 내 실력이 늘을 수 있는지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말씀드릴 건데, 뭐 그동안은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scalping 갓이라든지 뭐 단타 기법, 우량주 매매 기법 많은 이제 계속해서 이제 교육 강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은 실제적으로 이제 HTS를 이용해서 홈트레이딩 시스템을 이용해서 과연 장중에 당장 내일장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 수익을 잘 실현할 수 있는지 그런 실제적인 방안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지금 이제 뭐 TV 보시면서 좀 컴퓨터 사용이 가능하신 분들은 뭐 사용하시는 HTS를 이제 뭐 키셔도 되고, 혹은 이제 뭐 나중에 잘 적어뒀다가 실전에서 응용을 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뭐 그동안에 이제 뭐 화면으로 이제 말씀드리다가 오늘은 이제 실제 HTS를 키고 어떻게 과연 장중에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화면을 좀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도 뭐 각자 이제 HTS를 다 사용을 하시는데, 요즘에 이제 그 계속해서 이제 많이 발전을 하면서 뭐 전화 매매로 하시기보다는 HTS를 이제 많이들 이용을 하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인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보시는 차트가 있습니다. 차트. 자, 항상 그 기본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캔들, 이동평균선, 거래량이 이제 나와 있는데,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그 보조 지표를 딱 하나만 추가를 해놓습니다. 자, 가르쳐 드릴게요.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그 여러 가지 것들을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이제 지표 추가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지표 추가. 자, 지표 추가하니까 뭐 A, B, C, D 순서대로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여기 생성이 됐죠. 자, 이 중에서 맨 앞에 보시면은 A, B, C, D 순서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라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자, 이거를 찾으셨으면은, 자, 적용을 눌러볼게요. 자, 이거를 누르니까 그 기존에 지금 이제 캔들만 있던 이동평균선에서 뭐 하나 이제 볼린저 밴드가 캔들을 이제 감싸면서 보조지표가 이제 생성이 됐죠. 자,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까지 따라 하신 다음에, 자, 다음 것들을 좀 보겠습니다. 자, 그동안에 제가 scalping과 뭐 그림자 포착 시스템 여러 가지 것들 이제 기법 강의를 이제 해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은 scalping 갓 이 검색식이 그 적용이 되어 있으셔야 돼요. 근데 뭐 저 다크헌터 전문가를 이제 못 찾아오셨던 분들, 바빠가지고 이제 그 강의를 집중을 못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scalping 갓 기법을 적용을 못 시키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분들 위해서 오늘 간단하게 이제 그 검색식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그 맨 위에 뭐 기능, 주식, 주식 주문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주식에 보면은 종목 검색이라고 되어 있어요. 종목 검색. 종목 검색에 조건 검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HTS마다 조금 이제 달라서 뭐 종목 검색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뭐 조건 검색 혹은 뭐 빠른 검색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잘 찾아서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조건 검색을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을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조건 검색이라고 해가지고 왼쪽에 범위 지정, 시세 분석, 뭐 기술적 분석 여러 가지 이제 패턴들 요런 이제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를 이용을 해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 본인한테 맞는 기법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맨 먼저 이제 scalping 갓을 가르쳐 드릴 건데, scalping 갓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뭐 기본적인 5가지의 지금 이제 지표를 추가를 해서 여기다 이제 설정을 하는 건데, 자, 이걸 이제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맨 먼저 기본적으로 이제 범위 지정을 보시면은 왼쪽에 이제 범위 지정이 돼 있죠. 범위 지정. 자, 범위 지정에 보시면은 주가 범위라고 있습니다. 주가 범위. 주가 범위. 이 주가 범위라고 되어 있는 것을 맨 처음에는 이제 뭐 10,000원, 20,000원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10,000원, 20,000원. 여기 10,000원을 지우고 500원이라고 고치면 되겠습니다. 500. 그러니까 이제 주가 범위가 500원보다는 크고, 그리고 오른쪽에 30,000원이라고 바꾸면은 50,000원보다는 크고 30,000원보다는 작은 종목을 찾아라. 이런 이제 검색식이 입력이 되죠. 자, 여기까지 이제 따라 하셨으면은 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추가. 추가 누르면은 여기 이제 종가가 500원 이상이고 30,000원 이하라는 이제 종목을 찾으라는 이제 검색식이 여기 뜨게 됩니다. 이렇게. 자, 요거까지 이제 추가를 누르시고, 그 아래 보시면은 시세 분석이라고 있어요. 여기 시세 분석. 시세 분석의 가격 조건에 들어가시면은 주가 등락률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 등락률. 자, 주가 등락률에 보시면은 복잡하게 이제 뭐 일봉전, 종가 여러 가지 것들 써 있는데, 이 중에서 종가라고 써 있는 것을 시가로 바꾸시면 돼요. 시가. 시가 대비 영봉전 종가 등락률이 10%라고 되어 있을 건데, 이거를 이제 지우시고, 이걸 지우고 3%로 바꾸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여기 클릭하고 아래 거 이제 클릭하는 그 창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위에 거를 하시면 됩니다. 위에 거. 즉, 시가 대비 영봉전 종가 등락률이 3% 이상인 종목을 찾으라는 검색식을 여기다 이제 추가를 넣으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시가 대비 영봉전 비해서 종가 등락률이 3% 이상 올라간 종목을 찾으라는 검색식이 입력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두 가지 따라 하셨으면은 그 아래 여전히 이제 그 시세 분석에 보시면은 시세 분석의 가격 조건입니다.
맨 아래에서 세 번째 그 위에 캔들 연속 발생이라고 되어 있죠. 캔들 연속 발생. 여기 보시면 이제 일봉 연속 양봉 발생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바꾸실 필요가 전혀 없고 그냥 그대로 추가 누르시면 돼요. 추가. 자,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이제 따라 하신 겁니다. 자, 이렇게 따라 하셨으면은 기본적인 이제 어느 정도 세팅이 되어 있는 건데 지금 방송 보시면서 그 못 따라 하신 분들은 메모장에다 적으셔야 됩니다. 주가 범위, 주가 등락률, 캔들 연속 발생 세부적으로 적으셔야 돼요. 하나라도 틀리면은 다른 종목이 뜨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하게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 하셨으면 이제 어디로 가냐면은 자, 다시 범위 지정으로 가서요. 범위 지정에 보시면은 거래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래량. 자, 거래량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100만 이상이라고 이렇게 잡혀 있는데 여기 이 거래량 기본적인 100만이라고 되어 있거나 혹은 뭐 10만이라고 되어 있으면은 100만이라 바꾸셔야 돼요. 100만. 자, 여기까지 바꾸신 다음에 100만이라고 바뀌었으면은 그대로 추가, 거래량까지도 이제 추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추가가 되셨으면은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다 추가되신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를 가시냐면은 그 왼쪽에 아까 보면 이제 재무분석 있고 순위분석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재무분석, 순위분석, 뭐 기술적 분석, 패턴 분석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아까는 이제 그 시세 분석의 가격 조건이었다면은, 자, 이번엔 어디로 들어가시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그 시세 분석의 가격 조건에 주가 변동폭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가 변동폭 비율. 이게 그 HTS마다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찾으시거나 혹은 그 적어두셔야 돼요. 아니면 여기다가 이제 검색 기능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주가 변동폭이라고 써도 나옵니다. 주가 변동폭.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가격 조건에 기간 내 주가 변동폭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여기 보시면 이제 뭐 1봉 써 있고요. 0봉 전까지 5봉망, 최고, 최저폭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주가 변동폭 비율 순위 상위 100% 이렇게 5일간 주가 변동폭 비율이 상위가 있고 하위가 있는데 여기서 왼쪽 상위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상위를 클릭하셔서 100위 안에의 종목을 찾아라 이런 검색까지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여기까지 하고 나서 이제 추가를 누르시면 5가지가 다 뜬 거예요. 5가지가 다.
그 다음에 이제 검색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검색을 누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제 종목들이 뜨는데, 자, 이 중에서 그 한 가지 제가 이제 우리 지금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 가지 이제 팁을 좀 말씀드리면은, 여기 맨 위에 대상 변경을 되어 있습니다. 대상 변경 보이세요? 자, 대상 변경 누르시면은 여기서 제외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제외 종목. 자, 항상 기본적으로 이제 매매를 얼마 안 한 우리 이제 그 개인 투자분들, 특히나 이제 초보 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관리, 투자 경고, 우선주 이런 것들을 이제 클릭을 하세요. 일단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험성 있는 투자 주의라든지 환기, 정리매매, 투자 주의 이런 것들, 거래 정지라든지 뭐 불성실 공시기업 이렇게까지 뭐 단기 과열까지 해서 이렇게 다 체크를 하시고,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중간에 뭐 증거금 100% 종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체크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체크하시고 확인. 그 다음에 다시 검색을 누르면은 <laughs> 아까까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우선주들, 뒤에 우선주들이 붙는데 다시 검색을 누르면은 우선주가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대상 변경에서 우선주를 왜냐면은 제외 항목으로 놨기 때문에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시고 이제 이것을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실시간으로 보려면은 옆에 실시간 검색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하시고 이제 우리 뭐 시청자분들이 보기 편하게 편한 위치에다가 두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지금 기본적인 이제 세팅이 됐는데, 이거를 이용해서 장중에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시냐면은, 자, 스캘핑과 맨 아래 보시면은 지금 어떤 종목이 잡혀 있죠? 바로 골든 센츄리와 잉글 우드랩이 잡혀 있는데, 잉글우드랩, 골든 센츄리 지금 두 가지 종목이 가장 먼저 잡힌 겁니다. 자, 분봉 차트 볼게요. 자, 1분봉입니다. 1분봉. 자, 장 시작하고 나서 지금 장이 마감됐기 때문에 이 스캘핑 갓에 지금 약 24개의 종목이 잡혔는데, 보통 이제 장 시작이라면은 당연히 하나도 안 잡혀있는 상태에서 장이 시작되고 이 종목들, 조건 만족에 해당되는 종목들이 하나, 두 개 뭐 이제 포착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맨 먼저, 그 중에서 맨 먼저 포착되는 종목을 바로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1분봉을 보시는 겁니다. 보통 이제 우리 초보자분들은 일봉 보고 그 다음 주봉, 월봉, 연봉 이런 식으로 보시는데, 이 scalping, 장중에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가장 빠른 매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기본적으로 내가 매매 고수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매매를 많이 해봐야지만이 이 실력이 쌓이는 것처럼 모든 이제 뭐 같은 이치인데 요리를 많이 하면 요리가 늘고 공부를 많이 하면 이제 공부가 늘고 운동을 많이 하면 운동 실력이 향상이 되겠죠. 이 매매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매를 많이 할수록 우리 시청자분들의 매매 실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장중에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바로 포착을 하는 기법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장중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골든센츄리가 딱 포착이 되면은 분봉상 포착되자마자 바로 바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럼 지금 제가 이제 그 네모 박스, 이 네모 박스 표시를 해둔 이 구간에 매수가 체결이 되실 거예요. 자, 매수를 하고 나서 기본적으로 3%에서 5% 정도에다가 수익을 걸어두시면 됩니다. 자, 매수하고 나서 지금 6,020원까지 약 7%가 더 급등이 나오죠. 7%. 그러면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은 3%에다가 30%, 5% 구간에다가 30%, 7% 구간에다가 30% 이런 식으로 지정가로 분할 매도를 걸어두시고, 만약에 5% 구간까지 이제 체결됐으면은 30%, 30%니까 총 60%가 체결되겠죠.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까지만 체결이 되고 7% 구간까지 안 올라가고 만약에 빠진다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매도가를 정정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골든센츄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7%가 더 훌쩍 넘게 주가가 계속 올라가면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뭐 장중 매수가 대비해서 18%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이제 만약에 이제 18%까지 안 올라가고 중간에 만약에 빠졌다라면은 3%, 5%까지 올라가고 2, 7% 가격을 안 주고 만약에 여기서 빠졌다. 그럼 그대로 다시 3% 가격에다가 매도가를 정정하시면서 나머지 물량 40%를 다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짧게 그러면은 지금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매수하고 약 30분도 안 돼서 지금 골든센츄리라는 종목으로 약 7%에서 5% 수익 실현이 가능하게 되죠. 자, 수익 실현하고 나서 그 다음에 포착된 종목 봤더니 잉글우드랩이라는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잉글우드랩. 자, 잉글우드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하고 나서 지금 이제 오늘 상한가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지금 상한가 마무리되기 전 몇 퍼센트? 또 7에서 5% 구간에다가 수익 실현이 가능합니다. 자, 매수하고 나서 3에서 5% 이렇게 이런 식으로 미리 지정가 매도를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너무나 이제 쉽게 그 매도할 수가 있는데, 제가 한 가지 그 실전 매매 팁을 좀 가르쳐 드리면은, 기능 중에 buy and sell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 주식 주문에서 이제 찾아보셔도 되시고, 주식에 보시면은 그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이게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여기 보면은 여기 검색 화면 있죠. 여기에다가 buy and sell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해서 코드 번호 0323으로 buy and sell 주문이라는 이제 화면이 뜹니다. Buy and sell. 자, buy and sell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은 매수 있고 매도 있고 이렇게 해서 지금 그날 매수하고 바로 자동 매도 주문을 설정할 수 있는 이런 화면이 뜨게 돼요. 자, 여기 보면은 자, 예를 들어서 잉글우드랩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만약에 이제 뭐 아까 우리 매수한 구간 어디죠? 자, 여기 12,500원 이 scalping 갓에 떠서 12,500원에 예를 들어서 매수를 했다고 치면은 자, 12,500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1,000주라고 하겠습니다. 자, 1,000주를 올리면은 이 buy and sell 기능이 뭐냐면은 즉 사자마자 바로 매도 주문이 올라가는 게 buy and sell입니다. 자, 그럼 여기 매수하고 이 매수 주문을 걸어놓는 동시에 바로 이 체결이 되면은 바로 매도 주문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자동 매도 주문 설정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틱이 있고 퍼센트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몇 프로 몇 프로에서 수익 실현하면 된다 그랬죠? 3%, 5%, 7% 말씀드렸는데 자, 매수 체결가 대비해서 3% 요렇게 그러면은 지금 매수 체결 수량의 100% 돼 있는데 3%, 5%, 7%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30%씩 이렇게 30%씩 걸어두면 되겠죠. 자, 30%라고 해놓고 요렇게 그 주문을 올려놓은 다음에 매수를 하면은 매수가 체결되자마자 이 HTS가 알아서 매수 체결가 매수한 가격 대비 플러스 3% 수익 실현 구간에다가 매도 주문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좀 손이 느리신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사용하면 좋습니다. 내가 너무 손이 느려서 나는 단타를 잘 못해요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우리 초보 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buy and sell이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해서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은 보통 장중에 매매를 오전에 뭐 한 번, 두 번, 오후장에 한 번 하면은 뭐 하루에 이제 세 번에서 많게는 네 번까지도 매매를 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이게 실력이 쌓이고 쌓이면서 한 달만 매매하더라도 뭐 한 달 이제 20거래일이라 치면은 하루 4종목이면은 총 80종목을 매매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뭐 한두 달에 뭐 혹은 세 달에 한 번 매매하신 분들이랑 대비해서 수익률이라든지 기존의 매매 감각이 굉장히 월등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매를 많이 할수록 실력이 올라가는 건데, 보통 지금 제가 이제 scalping 갓 기법을 가르쳐 드려서 이거를 보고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너무나 손쉽게 매수하고 매도를 이제 가능하지만은, 만약에 이 scalping 갓 기법이 없다라면은 그냥 장중에 우리 시청자분들 장중에 그날 급등하는 종목들, 그날 이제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 이 중에서 오늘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떴는데 이 중에서 그냥 골라서 알아서 이제 찍기식으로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중에서 과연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구별을 해줄 수가 있는 게 바로 scalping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이용하시고, 보통 이제 장중에 어떤 종목을 고르시는 게 확률이 높냐면은, 자, 하나 말씀드릴게요. 보통 이제 그 당일 당일 수익 실현하기 때문에 분봉을 많이 보십니다. 분봉. 1분봉을 많이 보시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골든센츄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분봉상 고점, 지금 여기도 이제 여기가 전고점이죠. 보이십니까? 이 전고점, 여기를 그 뚫는 순간, 이때 뚫는 순간 매수하시는 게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여기 뚫는 순간 매수해서 바로 뭐 3%에서 4% 수익 실현하시고 매수, 매도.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굉장히 짧은 시간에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죠. 또 기다렸다가 타이밍을 잘 기다렸다가 이 전고점 여기를 뚫는 순간에 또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고점 나온 순간 여기 지금 이때 뚫죠. 여기 이 전고점을 뚫는 순간 또 매수하셔서 매수가 대비 5에서 3% 수익 실현, 매수하고 여기서 수익 실현. 그래서 지금 이런 그 기본적인 공식을 아시는 분들은 충분히 지금 단기적으로 뭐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분봉상 전고점을 돌파 나온 종목들을 잘 노려보시고, 아까 지금 이제 말씀드렸던 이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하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buy and sell 이 기능을 잘 이용을 해서 수익을 잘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물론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익숙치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뭐 길면은 이제 한 달에서 뭐 세 달까지도 걸리겠고, 빨리 따라 하신 분들은 뭐 일주일, 뭐 이제 그 진짜 감각이 뛰어나신 분들은 뭐 하루만 해도 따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이제 하면 할수록 우리 시청자분들 실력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잘 따라하셔서 단기적으로 과연 어떤 종목들이 과연 급등할지 잘 천천히 잘 따라하시고, 지금 제가 오늘 지금 기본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장 시작하고 9시에 이제 땡하고 장 시작하면은 바로 장 시작 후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어떻게 해야지 이제 수익 실현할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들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보통 이제 확률이 9시에서 9시 반 사이, 늦어도 10시 전까지, 여기 10시 안으로는 이제 매매를 끝나는 게 확률이 가장 높아요.
이때 그 끝내야지 확률이 가장 높고 10시가 지나가고 나서 10시에서 보통 이제 뭐 11시, 12시까지는 그 보통 거래량들이 그렇게 뭐 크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장 시작하고 10시 이내에 매매를 끝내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굉장히 그 중요한 거 가르쳐드린 겁니다. 이러 어디 가서도 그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나는 뭐 장중에 뭐 전업으로 매매하시거나 나는 단타에 너무 이제 좋아해서 매매를 많이 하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가르쳐드린 이제 방법을 잘 이용하시고, 근데 이게 그 중장기 매매를 선호하시거나 뭐 장중에 이제 나는 그냥 그 전업 매매 안 하고 그냥 천천히 한 달에 뭐 한 번이라든지 뭐 혹은 뭐 세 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매매 그 횟수가 많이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매매 방법이랑은 맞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린 매매는 매매를 많이 하고 장중에 이제 바로바로 수익 실현하는 그런 기법이기 때문에 뭐 중장기 매매를 선호하신 분들은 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우량주 매매 기법 있죠. 그런 것들로 이용을 잘 해보시고 항상 기본적으로 본인 성향에 맞는 매매 기법을 찾고 본인 성향에 맞는 매매법으로 투자를 하셔야지만이 더욱더 좋은 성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아시아경제TV 시청자분들은 과연 내가 단기적인 성향의 투자자인지 혹은 중장기적인 그런 성향의 투자자인지 본인 스스로 판단을 잘 하셔서 단기적이시면은 지금 말씀드렸던 scalping 기법 잘 노리시고 중장기시면 우량주 그런 이제 기법을 잘 노리셔서 많은 수익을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크헌터 전문가였고요. 다음 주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